여러분, 혹시 수백, 수천만 원짜리 고가의 레이저 장비가 정말 한순간의 실수로 고철이 될 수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서 더 위험한 후방 반사라는 현상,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에이, 설마 하시겠지만 이게 그냥 겁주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의 소중한 장비가 순식간에 망가질 수 있다는 아주 현실적인 경고예요.
네, 맞습니다. 수리비가 수백만 원, 어떨 땐 그 이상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실수가 여러분의 지갑에 얼마나 큰 구멍을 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아니, 그럼 이 보이지도 않는 무시무시한 걸 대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아주 명쾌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모든 문제의 시작은요, 우리가 초점에 대해 약간 잘못 알고 있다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레이저의 초점이 사실은 칼날처럼 딱 떨어지는 한 점이 아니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
우리가 보통 교과서에서 배우는 건 왼쪽 그림이죠. 레이저 빛이 완벽하게 한 점으로 모이는 거예요. 근데 현실은 오른쪽처럼 좀 흐릿하게 여러 지점에 초점이 맺힌다는 겁니다. 이 현상의 원인이 바로 구면수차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렌즈가 완벽한 모양이 아니다 보니까 렌즈 가장자리로 들어온 빛이랑 중심으로 들어온 빛이 서로 다른 데 가서 꽂히는 거예요. 뭐 세상에 완벽한 렌즈는 없으니까요. 그쵸? 아니, 그래서 좀 흐릿한 게 뭐 그리 대수냐고요? 바로 이겁니다. 레이저 전체 에너지의 무려 칠십 퍼센트가 저 강력한 중심부에 다 몰려 있다는 거죠. 진짜 위험한 녀석은 주변의 약한 빛이 아니라 바로 저 중심 핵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나옵니다. 바로 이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뭉치는 지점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론적인 초점보다 실제로는 렌즈에서 더 멀리 떨어진 곳에 생긴다는 거예요. 모든 문제의 시작이 바로 여기입니다.
자, 그럼 이 생각보다 먼 초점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 장비를 망가뜨리는지 그 위험한 과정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가장 위험한 순간이 바로 이때입니다. 구리나 알루미늄처럼 반짝이는 금속 표면 아래로 초점을 맞췄을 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반사된 빛이 자기가 왔던 길을 그대로 거슬러 올라가거든요. 이게 마치 필름을 거꾸로 돌리는 것처럼 렌즈를 역으로 통과하는 셈이 되는 거죠. 그 결과가 뭘까요? 레이저 헤드의 가장 비싸고 민감한 부품들, 그 안에 원치 않는 새로운 초점이 생겨버리는 겁니다. 이건 뭐 말 그대로 장비를 안에서부터 그냥 지져버리는 거예요. 끔찍하죠?
와, 듣기만 해도 끔찍한데 다행히도 이 상황을 피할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쉬워요. 해결책은요, 초점을 소재 위에 맞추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레이저 빔이 표면에 닿을 때쯤엔 이미 초점을 지나서 쫙 퍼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반사돼도 힘이 없는 거죠. 음, 마치 분무기로 물을 뿌릴 때 가까이서는 물줄기가 세지만 멀어지면 그냥 물안개가 되는 거랑 똑같아요. 에너지가 안전하게 싹 흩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해 보이는 과학 원리를 우리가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안전수칙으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하고 비싼 장비를 지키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 황금룰이죠. 첫째, 구리나 은처럼 반사가 잘 되는 소재를 다룰 땐 무조건 초점을 소재 위로 잡으세요. 이게 바로 안전구역입니다. 그리고 둘째, 어쩔 수 없이 소재 아래로 초점을 맞춰야 하는 상황이라면 절대로 작업 영역의 한가운데서는 하지 마세요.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조금 더 안전하게 가고 싶다면 특히 초점을 아래에 맞춰야 할 때 말이죠. 작업대 정중앙에 음, 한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 직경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업 금지 구역을 상상하세요. 이 중심부만 피하면 혹시 빛이 반사되더라도 렌즈로 다시 돌아갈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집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모든 무시무시한 위험을 컨트롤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간단한 방법은 바로 여러분이 조절하는 초점 높이라는 사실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손가락으로 조절하는 그 단 일 밀리미터의 차이가 수백, 수천만 원짜리 레이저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 오늘 우리가 배운 이 작은 지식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줄 겁니다.